말벗 해드리라고요?
어.
알겠습니다.
여기서 나랑 같이 수다 떨면 돼. 어, 이제 편하다. 어, 이거 아까는
스무스하지 않아요?
엄청 내가 못했거든. 중심도 못 잡고. 1쿼터 아마 이상하게 찍혔을 거야.
어, 들어갔다 저거.
야, 동수 여기까지 올라왔어?
동수요?
어.
내려왔어요. 아, 근데 동수 안 와요. 지금 안 온대요.
보민,
민창, 보민, 희범, 뭐 많아야 뭐 형원이? 근데 형원이 요새 연애하기 바빠가지고.
그러니까 걔 여자친구가 그렇게 미인이시라며.
유민 씨, 그죠? 유민 씨 연예인 느낌 있어.
형원이도 연예인같이 생겼어.
예! 예 형님 준비해요.
일로 와. 같이 가자.
응. 이틀.
이게 중심이 안 맞아. 됐어?
응.
뭔가 유기적으로 더 유기적으로 뭔가 움직이면서 패스가 되고 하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 그냥 구렁이 되는 것 같긴 한데.
응?
이러니까 그냥 경기가
안 추워?
응. 시원해.
응.
진짜 우리나라 축구가 이렇게 어렵게 되는데.
근데 지금 스코어 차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?
응. 아, 4대 0이야.
그지?
응. 응.
아, 정현이 형.
뭐 먹을래? 그냥 맛있는 맛 준 거야.
그래?
응, 그 사장도 거기더라.
사과 맛이야?
응.
사과네.
응. 그 사과맛 귀한 거야? 별로 없어.
살찌는 거야?
응. 아무나 살긴 해.
어.
하루 다 못 먹어, 어차피. 왠 줄 알아?
그만 먹어야 돼.
여기 아구 아파서 다 못 먹어.
어. 끝이야, 끝이야. 승희 이제 그만 먹어야 돼.
왜 하나 먹었어?
아, 하나 먹었어?
응.
그럼 두 개 더 먹을 수 있어.
오, 굉장히.
희범이 들어갔어?
응, 이상한데?
희범이 어디갔어?
몰라.
어이.
기본이 안 이게
승희 놀아줬어? 형들이?
근데 이게 사실
실제로 보면 진짜
그냥 같이 봤는데?
제가 봤을 때 계산이 안 돼요. 제가 봤을 때 계산 안 돼요.
아, 맞아.
제가 봤을 때 이거 솔직히 계산 안 돼도 해봐야 돼요 이거는.
현석이 형 있으면 진짜 잘 놀아주지.
근데 난 궁금한 게 하나
누구?
현석이 형.
여기서 롱킥 그 감이 중요해.
그 승무원 했던 형.
아,
롱킥
아, 제가 봤을 때 해봐야 돼요. 이거 너무
그 말 잘하는 형님 있잖아.
응.
롱킥 감이 계속 중요해.
아, 진짜 현석이 형은 언변이 진짜 고급지게 웃겨.
해봐야 돼요. 그래야 이거 감이 돼. 아유, 아예 너무
근데 몸살 치고 다 빠르던데?
죽기 전에 마지막 춤을 계속 짜내는 그 느낌이야 살짝.
됐다.
아, 존나 힘들어.
근데 출근하자는 거 아니야?
알아? 아, 내가 세 개는 넣어줬어야 돼.
아니야.
아, 그러니까 키퍼가 되게 잘하시더라.
마지막 건 안 봐도.
아니, 그게 안 잡히냐?
이게 뭐야?
나 뒤에서 무릎 꿇었잖아. 저 여기서 무릎 꿇었잖아.
너무 거린다.
아니, 이게 바람을 불었어야지, 바람을. 더 빠르게 앞으로.
아까 저기 상대방 7번이 나한테 시비 걸었어.
응. 왜?
뭘 보냐?
아, 지금.
상대가 잘하지.
뭘 보냐?
응.
왜? 갑자기 왜 시비를 걸어?
몰라? 그러니까 자기들이 지니까 안 되니까.
해주는 게 중요하잖아.
근데 나는 이해가 돼.
맞아, 운명만.
그냥 원터치 패스가 좋지.
그러니까 딱딱 나오는 게.
돌려놓는 게
이번엔 어디서 거지?
왜냐면 저 상대방 감독이래.
누가? 7번이?
7번이. 근데
응.
사실 아예
내가 딱 중간에 가다가 얘기했어. 그냥 형님 그러시다가 다치신다고.
응.
나 축구하잖아.
응.
그 이렇게 운동했던 애들이랑
내가 상대에 비해서
응.
이렇게 걸리면 쫑나고 그러면 저 사람 발목 진짜 부러질 수도 있어.
응. 응.
기가 막히게
그치.
우리는
깊게 깊게 들어가면.
발목 부시는 법 알거든.
맞아요. 제가 좀 바꿔요.
응.
그거 진짜 못하네.
아, 어려워. 어려워. 그냥 여기서 없어야 돼.
저 지금 가운데 계신 분이시?
음.
어려워. 지금 안 풀리니까 유진이가 좋아.
근데 잘 못하시잖아.
뭔가 풀패스로 뭔가 그냥 본인이 뭔가 마무리를.
딱 그냥 잘 못하시고 축구 뭐 하셨던 분 아닌 것 같아서 상대 안 했어.
이게
이런 축구팀이나 이런 완전 동호인들 이제 오는 팀에서는 이제 시비 걸어도 화가 별로 안 난다. 옛날에는
응.
그냥 눈만 마주치면 싸웠어.
그래, 여기서.
여기 팀에서도 내가.
응.
재우가 엄청 힘들 텐데 좀 많이 멀어졌어.
근데 갑자기 화가 안 나.
아, 우진이 형이랑 바꿨나? 자리를? 재우가?
그죠?
이게 톡이 좋네.
제가 봤을 때
군대 갔다 와서 확 바뀐 것 같은데.
톡이가
제가 생각했을 때
군대 가기 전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싸웠어.
오,
해결사
그렇다.
나 잘 찍은 것 같은데?
톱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응. 잘 찍었어. 엄청 잘 찍었어.
근데 리턴이 좋으니까 당연히
아, 준석이 형 이번 달에 결혼하시잖아.
응. 그분이 나오신 거야, 또?
네, 잘하시네.
지금 두 번째 나오신 거 아니야?
골 잘 넣으시네. 결혼하시네.
근데 이게 진짜 한번 분위기 떨어지니까 무너지고.
<laughs> 너무 끼워 맞추기 아니야?
우리가 1쿼터 때 한 3개, 4개 넣었어야 돼. 1쿼터 초반에 어. 우리가 막 그 프레싱 할 때 계속 넣었어야 돼. 한 거 한 개라도 넣었어야 돼. <laughs>
그만 먹어야겠다.
그건 먹어야 돼.
하나 더 줄까?
아유.
잘 받아 먹었으면서도 아유야.
저런 것도 이런 거 그냥 톱이
나도 권역에서 뛸
아,
불러가지고
때는
응,
다시 해야 되는데 또 써있잖아.
상대가 막 이렇게 뭐라 하잖아.
응.
그럼 진짜 엄청 싸워.
응?
파이팅이 없어.
엄청 싸워.
토요일 오전에 할 때?
거기서는, 근데 거기서는 저런 식으로 막 뭘 봐 이런 건 안 해. 그러니까 딱 그거부터가 축구 안 했다는 증거야. 수준 낮은 애들이 하는 동네 축구하는 애들.
40살 준호 형, 석하 형, 동건이 형.
나이도 좀 있어 보이셨어.
한 살. 석하 형이랑 동건이 형이랑 저기
그러니까 나이도 좀 있으시고 한데 나랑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어?
동갑이잖아. 짧다.
나는 지금 엘리트 팀에서 운동을 하는 사람인데.
저 어린 놈 새끼 저거 사이코패스 저거.
형, 저 빠질까?
응? 뭐야? 어이가 없어가지고. 어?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
동인이 형.
형 결혼 안 해?
해야지. 여자친구 있으니까
얼마 전에 형 얼마 전에?
어? 아니요?
아니, 조용히
아, 청모. 청모 저 사이클 타냐고 저 여자 맨날.
포인트 조직력이 진짜 좋다. 오래 오래 하니까 이게 잘 나와.
<laughs> 엄청 갖고 있어, 자기 지금.
아, good.
잘 나왔어? 잘 나왔어?
재훈이를 좀 이용해도 되겠네.
봐.
아, 이게 꼼짝
아,
와, 그때
저분, 저기, 동현?
너무 꽂혀가지고.
재우 다운그레이드야.
잘 나왔어?
<laughs> 이게 웃기게 나와. 할머니처럼.
스타일이 딱 재우 다운그레이드야. 재우는
네, 할머니.
형.
많이 많이
할머니?
아, 원래 나오시는 거야.
응.
옛날에
엄청 잘했어.
아.
아, 그래.
언제?
아니야, 사이드 혼자 사이드 커지면 다 맞는
<gasps> 그러셨어? 못 봤다.
아, 진짜? 근데 지금도 빠르긴 빨라. 근데 지금 축구를 안 한 거야.
그때 경기 보고 있어가지고. 응.
내가 봐서 안 한 거야. 드리블을 하고.
응.
지금 경기 폼이 좀 다 떨어져가지고.
<laughs> 애인이랑 있긴 해요. <laughs> 응.
사이드 대! 사이드 다!
응.
아야.
응.
우진이 형, 저기 지금 1분째 서 있어.
응. 응.
우진이 형 1분째 서 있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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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휴.
엄마? 우리 엄마? 왜 할머니 안 쓰시고?
진호 좋아, 진호 좋아!
까비.
우진이 형 저기 1분 서 있었어.
응. 응. 할머니 안 쓰시고?
저거 공략 받아야
할머니 건데.
내가 봤을 때 문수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반항한 거야.
응. 할머니가 드리는 거야?
아니, 저쪽 안쪽에서 잡으러 그 사이드 잡으러.
알겠어.
아, 그래.
나도 항상 저 왼쪽 윙커 때 문수 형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내가 사이드로 빠지고
응. 아, 알겠어요.
그래, 저기 그 문수의 그게 좀 있구나.
안쪽으로 보통 잘 안 써.
아,
응, 맞아요. 네.
나 문수가 일부러 하는 줄 알았어.
응. 알겠어요. 엄마 줄게요.
저건 일부러 안 하는 거야.
네.
많이 뛰었어.
운동을 되게
알겠어요.
아,
네.
문수가 지금 약간 경기 안 하면 약간 짜증나서.
네.
진짜
문수가 표정이 좋지 않아. 재미가 없지. 수비 계속 수비만 하는데 존나 힘들어.
보셨어요?
<laughs> 계속 수비만 하다가
아, 지금
수비 존나 힘들어.
순간적으로 이게 수비를 많이
아,
얼굴 존나 못해.
동민이 형 빠진다.
어?
진짜 잘하다가
골치 아프다, 그지? 세현아? 골치 아프다.
안 된다.
아, 왜 글로 가는 거야?
땡땡이 뭐야?
아, 왜 가운데로 자꾸 어렵게 가냐고.
재훈아
설사도 하네. 아까 장염 그런 거네.
아니 뭔가 다쳤어. 몸살하면서 뭐가 막 교차되는 것 같아.
원래 장염 오면 연락 오잖아.
예요?
한쪽으로! 재훈아 한쪽으로! 그렇지!
공격형 미드필드를 한 번에 건너는 걸 볼 줄 알아야 되는데.
이건 좋았는데. 출발이 안 됐어. 아, 한번 연락을 한대.
저 조끼 입으신 분도 엄청 빠르던데.
이 텐션 다 떨어져가지고.
응?
저 조끼 입으신 분도 엄청 빨라.
상대방?
응. 안 했어.
근데 좀 생짜야, 생짜.
그게 뭐야?
이상한 공격수.
어, 엉성하게 축구한 애들.
아, 다 빠르신 건가 본데?
음.
음.
응? 킵했는데 킵이 없어졌어.
원래 좋은 거 같은데.
아, 그래?
이건 잘 쳤다.
아, 가운데였고? 지금보다 더 공수가 정확했어? 공수만.
안 추워?
근데 우리 항상 상대 공수도 많았는데 오늘이 안 좋더라고. 도현이 안 나오고 정우 안 나오고 뭐
좀 추워?
그래, 우리 상진이 안 나오고
저 잠가버려.
얘네들 안 나오니까는
정답으로?
어.
수비에서 아무리 뭐 미친 듯이 뛰어도
자꾸 잠가버려야 돼.
오, 들어갔어.
누가 왔어요?
아, 내가 없으니까 한 골 먹히네.
<laughs> 그 얘기 왜 안 하나 했다.
원래 패스 안 좋죠. 해줬으면 계속 사이드 자꾸 나가시고 멋있어.
형이었으면 벌써 치다 힘들어 나갔어. 높이. 다신 치다 못하게
제가 지났어?
내 앞에서?
<clears throat> 제가 지났어? 지났어? 어? 아.
너무 죽었어.
어제 술 먹었어? 아씨. 빠짐이 없네.
전화
너무 갔구나.
이게 경험치인 거야. 골 계속 안 나는데
이야.
아, 맞아.
한 번 골 나기 시작하면 계속 나와. 첫 골이 느껴져서.
어이구, 어이구.
여기 있다고.
저번에 근데 사실 1쿼터가 나도 몸이 안 풀렸어가지고.
포터가 마지막에
아, 나도 좀 죽을 것 같아.
다음부터 그 경기 안 풀리면 포워드 올라가.
유니폼 잘 어울려?
형이. 어, 근데 좋은데?
노란색은 근데 노란색이 안
아, 포워드 올라가 있어.
유니폼이 안 이뻐?
아, 김민서 이거 이렇게.
유니폼 잘 어울리는데 노란색이 안 어울려.
이 유니폼 별로 안 이쁘지?
홈카페 오겠구나.
내 생각도.
아니, 형민이 형. 올라갔다.
이 검은색은 이쁜데.
어, 그러니까 검은색이 예쁜데.
그래. 아, 성공.
형까지 안 올라간대.
그래, 인선에서 끝내라.
예, 안 올라갔어. 다음 주에 올라가.
더 돌아. 길게 됐다.
아, 나이스 잘 봤다.
전반전이야?
한 쿼터에 몇 분이야? 25분?
한 5분 뒤면 끝날걸?
어,
또 가야지. 또 가야지.
오빠가 데려다 줄 거잖아.
응. 그러죠?
응.
저기 1호선까지?
괜찮은 거 맞아요.
그래.
응.
어, 찬영 구파울. 잘 끊었어, 잘 끊었어.
뭐라고?
어?
뭐라고 했어? 다시 얘기해.
뭐가? 내가 뭐라 했어?
1호선까지? 라고 하잖아.
잠깐만. 승희 집까지?
응.
이거야?
제우 막판이야 지금.
내가 잘못 말했다?
그치?
어.
잘못 얘기했어.
말을 잘못해가지고.
응.
응?
꽉 잡았어.
꽉 잡았어?
응.
저도 깠다고.
차요?
아.
가자, 가자!
혼자! 혼자, 혼자! 혼자! 혼자 하지.
어.
확대했어야 되는데.
혼자 했어야 돼.
제가 봤을 때 재훈이 형 진짜 잘했어요.
재영이도?
네. 아, 재훈이 그냥 아이소 그냥 줘가지고 1대 1대1 해야 돼.
근데 이게
자신 있게.
근데 제가 봤을 때 그거 좀 낫다. 그 아까도 컨셉이에요. 그 재훈이 밀어주고.
아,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기.
재훈이 계속 줘가지고 아이소 시키기. 근데 그거 좋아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초점이 안 맞춰져.
응.
이게 눈 저기.
그러면 아마 나 이제 그거 교점 나겠죠 이제.
어, 뭐야? 되네?
응.
그리시 되면 이제 계속
터치했네?
할 거냐?
하는 거고 아마 이제 안 해.
안 터치돼. 하면 돼.
안 하는 이제
그래?
죄송합니다.
어.
안 하네 울면서 이제 본인의 선택인 거죠.
당연히 말랐지.
그래도 이제 도쿠 마냥
뭐 하는 거야?
그래?
도쿠 계속 아이소 시켰잖아요. 갈아입었네.
민설이 이거. 어, 치영이 설사하고 싶은 거야?
나 눈물 나잖아.
얼마 안 남았어.
내 거야.
형 안 다치게 뛰고 와요.
숙소에 메디폼 있어.
응.
네, 고생하셨어요.
아, 내 가방도 있는데.
좋아.
씻고 갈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어디 시도 그래.
많이 졌어.
레깅은 괜찮은데?
안 다치게 뛰다.
레깅은 귀찮아.
많이 졌어, 많이 졌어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레깅은 괜찮아?
아니, 안 내려. 안 내려.
뜨거운 물 닿으면 따가워.
안 내려.
뜨거운 물 닿으면 빨리 된다고?
따가워.
미니가 한 번.
이야.
오.
그냥 분명히
<laughs>
그게 난 거야.
아, 수근이가 저런 걸 잘해.
제가 봤을 때 유진이 형은 포워드 맞다니까요.
공리. 화 잔뜩 나가지고
그냥 때려 넣은 것 같은데.
수근이가 저 냅다 올리는 걸 잘해.
음.
쟤 원더골 많이 넣었어.
화 많이 났어.
음.
그러니까 좀 이지하지.
그것도 잘 해야 잘 만드는 것 같아.
수근이 내
그니까.
아 이거 보인다 근데 설고 때.
동기.
아 이거 설고 때 어떡하지 이거?
동기? 동기?
응, 쟤 우리 학교 동기야.
설고랑 저희 마지막 경기가
음.
16학번이야.
설고거든요 이번 달 마지막.
아, 그래?
아 설고 때 보인다 이거. 아 와!
그때
수근이 지금 교체돼 나온 애 재하.
응.
그 다음에 원래 머리 길었는데 머리 자른
잘라,
설고가 그러니까요.
형. 다 동기야.
아,
16학번.
진짜 조그마해요. 그냥 여기랑 비슷하다 생각하면
다 태풍이었어.
아, 그래?
여기가 좀 더 작은 거. 여기가 부동산 보면 여기가 더 작아요.
아,
진짜 부동산에서 진짜
이걸 봤어?
잘 탔다. 여기 붉은색 좋잖아요.
아, 진짜 여기가
그렇지.
아 이러고
업사이드 아니야. 뿌려. 야, 이 새끼야!
<laughs> 제가 앞에서 안
어?
<laughs> 아깝다.
오, 설사 파워.
그러니까 저 봐, 저 볼을 가지고 미드필드가 앞으로 갈라 해야 되는데 저 아저씨는 자꾸 뒤로 갈라 그래.
어이! 어이!
아, 자리 심한데. 역시 체형이 저게 아닌데. 해결 혼자.
아, 때리지 그냥.
아,
아, 거세당해서.
아, 저거를
아, 거세당해서 약간 그냥 차지.
때릴 때 때려야지. 아,
45도.
제가 봤을 때 저거 날리면 혼나니까. 제가 봤을 때 저거 날리면 혼나니까 안 찼어요 이제.
아, 그냥 갈겼어야지.
골대도 안 가면 이제 무수한 이제 감독님의 직방을 하기 때문에.
PK야?
왜?
야, 하나 줬네. <laughs> 차이 많이 나서.
그런 게 어딨어.
원래 많이 나면 하나 줘. 응. 기분 좋으라고. 아, 기분 좋아라 하고 찾아주시는 거야.
아,
응, 기분 좋아?
아, 재우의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았다.
이렇게.
쟤 지금 기분 좋은 것 같은데.
아, 이렇게 우쭈쭈 해주는 거야. 이제 끝나.
근데 안 풀린다고 안 뛰고 이런 건 더 쳐야 돼.
23분 30.
그럼요.
음.
그럼요.
괜히 이유가 없는 이유가 그러니까 쪽이 다른 걸
똑같아.
제가 봤을 때
우리 중학교 애들보다 일요일 팀이 더 잘하는 것 같아.
하나 더 하자.
거기는 애들이 선수가 아니잖아.
<laughs> 선수지.
선수인데 선수가 아니잖아, 실력이.
대한축구협회에 등록돼 있는 선수예요.
<laughs> 근데 실력이 선수가 아니잖아.
셰로
중학교 팀이랑 여기 일요일 팀이랑 하면 한 10대 0 날 것 같은데?
어, 그러니까. <laughs> 오빠가 얘기한 걸로 봐서.
혼자 됐어.
아,
어이!
막았어, 막았어.
아, 방금 나 살짝만, 조금만 오른쪽 갔어.
골키퍼도 잘한다.
잘 찼는데.
내 후배인데 내가 데리고 왔어.
그래?
응. 석형 후배야. 쟤는 축구 한 번도 안 배운 애야.
아, 진짜? 근데 저렇게 잘해?
어. 지금 여기서 축구 배운 사람 한 명도 없어.
필드도 나가나?
그러니까 아니, 필도 안 해.
아, 여기구나.
이 코홀트란 팀에서 선출이 나랑 그 윤민형밖에 없어.
응. 아,
킥 좋다.
쟤 저거 봐. 저 신기하게 저거 잘한다. 신기하게 저게 다 된다.
응. 팔을 항상 이렇게 피고 해. <laughs> 뭐.
채영이 형.
오.
아, 쟤는 아, 왜? 이건 없어.